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카티비 성지훈입니다. 오늘은 약간 긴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희 누나가 타던 C클래스 차량이 가벼운 접촉사고가 났습니다. 다행히 후진하다가 C클래스를 살짝 박은 거라서 둘 다 모두 크게 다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상대 보험사에서 차를 동급으로 대차해준다고 했는데 동급의 차가 없어서 E클래스나 5 시리즈를 대차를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E클래스와 5 시리즈 중 어떤 차를 빌려볼까 하다가 벤츠는 타고 있으니까 5 시리즈를 빌려보자 해가지고 BMW 523d 차량을 사고 대차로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짧게 운전을 해봤고 제가 느낀 점을 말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BMW 523d LCI M 스포츠 패키지 후륜 모델 차량입니다. LCI라는 것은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이라는 뜻입니다. 외부 디자인도 LCI가 돼서 좀 더 이뻐지지 않았나요? LCI 전 디자인과 후 디자인을 비교해보면 LCI 디자인이 훨씬 이쁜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왜 520d가 아니고 523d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찾아보니까 520d에서 쓰고 있던 2000cc 4기통 디젤 엔진에다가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서 일반 520d가 아니고 523d라는 네이밍을 썼다고 합니다. 왜 일반 하이브리드가 아니고 마일드 하이브리드냐면 우리 일반 하이브리드 차량이 옆에 지나가면 엔진 소리는 안 나고 모터 소리만 날 때 있잖아요. 이처럼 일반 하이브리드는 순수 전기로만 가는 전기 모드로 구동을 할 수 있지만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일반 하이브리드처럼 순수 전기 모드로 가는 정도의 배터리와 모터 크기는 아니고 정차 후 출발과 가속 시 엔진의 출력을 약간만 도와주는 소극적인 하이브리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행을 하다 보니 정차 시 시동이 꺼져서 아, 오토 스탑이 켜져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오토 스탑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서 차에 탑승하자마자 꺼버리는 기능인데 아니 이게 뭐야, 오토 스탑 버튼이 아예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원래 auto stop on off 버튼이 시동 아래에 위치해 있는데 523d 차량에는 아예 없애버렸어요. 근데 타다 보니까 auto stop on off 버튼이 있어도 굳이 끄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는 차는 이 차가 처음이었어요. 당연히 정차 후에 시동이 꺼지고 다시 시동이 걸리면 진동과 소음이 모두 올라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만나서 엄청 부드러워지고 소리도 많이 작아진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탄력 주행, 시동을 끄는 거를 엄청 적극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앞에 신호등이 빨간불이면 엑셀에서 발을 떼고 브레이크 쪽에 발을 올려두잖아요. 근데 그때부터 엔진이 시동을 꺼버리는 경우가 엄청 많았어요. 다만 주행을 할 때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성능을 느끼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냥 정말 시동, 정차, 재출발 정도만 도움을 주는 느낌을 받지 나머지 부분에서는 저는 체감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행을 해보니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모든 것이 완벽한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엑셀에서 발을 뗐을 때 이질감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523d는 ZF사에서 나온 8단 자동 변속기를 사용합니다.
유튜브나 자동차를 아시는 분이라면 정말 모든 분들이 극찬을 하는 미션입니다. 그래서 이 차도 좋겠지? 하고 타봤는데 변속 부분에서는 큰 문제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이상하게 엑셀에서 발을 뗐을 때 약간의 이질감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까 말했던 상황과 똑같이 신호등이 빨간불이라서 브레이크를 밟기 위해 엑셀에서 발을 떼면 어쩔 때는 속도가 갑자기 줄어들어서 정지선까지 엑셀을 더 밟아야 할 때가 있었고, 어쩔 때는 탄력주행을 해서 앞으로 쭉쭉 나아가더라고요. 이게 전기차의 회생제동처럼 뒤에서 잡아당기는 느낌이 났습니다. 문제는 이 끌어당기는 느낌을 우리가 제어할 수 없는 부분이고 랜덤으로 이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특히 저속에서. 다만 이게 523D가 마일드 하이브리드라서 그런지 BMW ZF의 종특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한 달 전쯤에 BMW 530i를 탔었는데 이 정도였던 것 같지는 않았었거든요. 이 부분은 자동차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아서 이질감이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느낌이 몸과 머리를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서 승차감 저하의 요소였습니다. 만약 중고로 알아보시는 분이라면 이 부분을 꼭 시승해보세요. 저는 사실 디젤 엔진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디젤의 소음과 진동을 좋아하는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BMW의 4기통 디젤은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타봤는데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영향인지는 모르겠지만 디젤 엔진 치고는 정말 정숙했습니다. 그리고 방음이 상당히 잘 돼 있어서 외부 소음도 크게 들어오지 않는 것도 한몫한 것 같습니다. 창문이 이중접합 유리는 아닌데 두꺼운 유리를 사용하였는지 외부 소음도 많이 차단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부 소음도 흡음재를 걸쳐서 올라오는 소리가 들려서 하부 소음이 억제가 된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젤 엔진이니까 외부에서 가까이 가면 디젤 엔진 소리가 나긴 납니다. 주행거리가 많은데 디젤 타기가 두렵다 싶으면 한번 타보는 걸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아마 디젤의 소음과 진동 부분에서 이 정도면 매우 만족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핸들이랑 시트에 디젤 진동이 올라오기는 하는데 일반적인 사람은 느끼지 못할 정도의 진동입니다. 일반 가솔린도 이 정도는 올라오지 않을까? 정도 수준? 크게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라서 이것 때문에 디젤 엔진을 못한다고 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BMW라고 하면 스포츠 드라이빙을 생각하셔서 차가 많이 딱딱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니 진짜 너무너무 편안하고 말랑말랑합니다. 오히려 좀 더 딱딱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운전이 편하고 쉬운 느낌이 듭니다. 코너링도 정말 좋아서 내가 운전을 잘하는 것 같은 착각이 들게 만듭니다. 이 차가 가속력이 엄청 좋은 차는 아닙니다. 190마력에 제로백 7.2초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운전을 해보니 일상 영역에서는 정말 충분한 출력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터보렉은 살짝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쏘고 다니는 사람들에게 중요하지 우리 같은 일반인들에게 이 정도 터보렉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두면 엑셀 반응이 엄청 민감해지고 엔진 소리도 실내로 더욱 유입됩니다. 진짜 살짝만 밟아도 엄청 튀어나가요. 너무 민감해서 오히려 머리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해서 승차감이 떨어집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계기판 디자인이 바뀌고 HUD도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BMW가 실내를 사골처럼 우려먹는다고 하지만 그래도 자세하게 보면 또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내가 필요한 버튼들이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오히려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계기판은 이쁘게 만들려고 한 것 같긴 한데 그닥 가독성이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RPM 게이지를 더 보기 좋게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행 중에 해당 기어 단수가 디스플레이에 표시되지 않는 부분과 paddle shift가 없는 부분은 정말 아쉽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5 시리즈 뒷자리가 좁다 좁다 말이 많아가지고 선입견을 갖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편합니다. 앞좌석을 살짝 올리면 발이 들어가는 공간이 생기는데 그러면 빈 공간으로 발이 들어가서 상당히 편합니다. 특히 시트 허벅지 받침대 부분이 짧지 않고 허벅지까지 받쳐주기 때문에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뒷좌석 시트가 약간 세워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았어요. 오디오는 가장 기본인 하이파이 오디오가 들어가 있는데 엄청 훌륭하다 정도의 수준은 아니지만 운전석과 조수석에서는 들을 만한 수준을 들려줬습니다. 나는 오디오가 정말 중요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괜찮다고 하면서 탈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컵홀더 안쪽으로 핸드폰 무선 충전기가 있는데 입구가 좁아서 케이스를 낀 핸드폰이 들어가지를 않습니다. 제 핸드폰이 갤럭시 S22 울트라 모델이라서 큰 것도 있지만 절대적으로 수납 공간이 부족하기는 합니다. 통풍 시트가 없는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ambient light와 선루프는 있었습니다. 차를 반납해야 해서 긴급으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일반인의 시선으로 자동차 리뷰, 중고차 리뷰를 할 생각인데 관심 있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차를 반납했기 때문에 질문은 못 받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